해외 원조. 싱어, 롤스, 노직의 해외 원조 논쟁에 대한 O, X 퀴즈 영상입니다. 반복 재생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 자기 가족의 기본적 필요를 충족하고도 소득이 남는 사람은 이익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 세계 극빈자 구호에 기부해야 할 의무가 있다. 싱어. 싱어는 고통을 감소시키고 쾌락을 증진하는 것이 인류의 의무라고 보고 세계 시민주의 관점에서 지구적 차원의 원조를 강조하였다. 원조의 목적은 고통받는 사회가 자신들의 문제를 합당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 질서 정연한 만민들의 사회로 가입시키는 것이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궁극적 목적이 고통받는 사회를 자유와 평등이 확립된 질서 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보았다. 복지 수준을 조정하는 것은 원조 의무의 목표가 아니다. 단지 고통받는 사회들만 도움이 필요하다. 질서 정연한 사회들이 모두 부유하지는 않은 것과 마찬가지로 고통받는 사회들이 모두 빈곤한 것은 아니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목적이 고통받는 사회를 질서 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보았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 소비하느라 원조를 유보하여 절대 빈곤에 빠진 사람을 죽게 방치하고 있다. 이는 살인과 동일시될 수는 없으나 결과가 나쁘다는 점에서 유사하다. 윤리는 모든 사람의 이익에 대한 동등한 고려를 요청한다. 싱어, 싱어는 고통을 감소시키고 쾌락을 증진하는 것이 인류의 의무라고 보고 세계 시민주의 관점에서 지구적 차원의 원조를 강조하였다. 원조의 목적은 극단적인 빈곤을 줄여 인류 전체의 복리를 증진하는 데 있다. 우리는 이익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 절대 빈곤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싱어, 싱어는 이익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 절대 빈곤에 처한 모든 사람을 원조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그는 원조 주체가 원조할 때 발생하는 자신의 손해를 고려해야 한다고 보았다. 원조의 궁극적 목적은 고통받는 사회들의 자유와 평등을 확립하는 것이다. 원조를 제공하는 질서 정연한 사회들은 부정, 부정, 주의적으로 행위해서는 안 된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목적을 고통받는 사회가 자유와 평등을 확립하는 것으로 보았다. 사람이 음식을 필요로 하는 것은 인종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고통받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 도움을 받아야 한다.
싱어, 싱어는 고통을 감소시키고 쾌락을 증진하는 것은 인류의 의무라고 보았다. 정치적 전통과 법이 합당하고 합리적인 사회는 천연자원이 부족해도 질서 정연해질 수 있다. 해외 원조의 목적은 고통받는 사회를 적정 수준의 사회가 되도록 하는 데 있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목적이 불리한 여건으로 고통받는 사회를 질서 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보았다. 인권 개선을 위한 해외 원조는 수혜국의 정의로운 기본제도 수립 이후에도 계속되어야 하는가? X. 롤스는 수혜국의 정의로운 기본제도가 수립된 이후에는 그 사회가 여전히 상대적으로 빈곤할지라도 더 이상 해외 원조는 요구되지 않는다고 보았다. 우리는 고통받는 사회가 질서 정연한 국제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도와야 한다. 고통받는 사회의 정치적 부정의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인권에 대한 강조가 필요하다. 롤스, 롤스는 고통받는 사회가 질서 정연한 국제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돕는 것을 원조의 목적이라고 보았고, 원조 주체가 원조 대상국에게 인권의 존중을 요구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우리는 공리의 원리에 따라 절대 빈곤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한다. 단, 우리가 막으려는 절대 빈곤에 상당하는 도덕적으로 중요한 다른 일을 희생해서는 안 된다. 싱어, 싱어는 공리주의 입장에서 인류 전체의 고통을 감소시키는 것을 원조의 목적이라고 보았고, 이를 위해 절대 빈곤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이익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르면 어떤 공동체의 구성원이냐가 원조의 의무에 결정적인 차이점을 만들어낸다는 견해는 도덕적으로 정당화되기 어렵다. 싱어, 싱어는 공리주의 입장에서 인류 전체의 고통을 감소시키는 것을 원조의 목적이라고 보았고, 지리적 위치나 국적 등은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보았다. 고통받는 사회가 질서 정연한 사회의 구성원이 되어 원조의 목적이 달성되면 정의로운 제도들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것을 넘어서는 요구는 정당화되기 어렵다. 롤스, 롤스는 고통받는 사회가 질서 정연한 국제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돕는 것을 원조의 목적이라고 보았다. 취득에서의 정의 원리에 따라 자신의 소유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한 자들을 강제하여 이들의 의사에 반하여 기부하게 하는 것은 도덕적 제약사항을 위반하는 것이다. 노직. 노직은 정당한 절차를 통해 취득한 재산에 대해 개인은 배타적 소유권을 지니며 원조나 기부에 대해 실천해야 할 윤리적 의무는 없다고 주장하였다. 어떤 사람에게 매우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고 도덕적으로 그에 상당하는 다른 일이 희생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만 한다.
싱어. 싱어는 고통을 감소시키고 쾌락을 증진하는 것이 인류의 의무라고 보고 세계 시민주의 관점에서 지구적 차원의 원조를 강조하였다. 고통받는 사회는 팽창적이지도 공격적이지도 않은 반면에 질서정연한 사회가 되는 데 필요한 물질적, 과학기술적 자원들을 결핍하고 있다. 원조의 목적은 고통받는 사회가 자신의 문제들을 합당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하도록 도와 질서 정연한 국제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하는 것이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목적이 고통받는 사회를 질서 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보았다. 원조의 목적은 고통받는 사회가 자신의 문제들을 합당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 결과적으로 질서 정연한 국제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하는 것이다. 국민의 부의 원인과 국가가 취하는 형식은 그들의 정치 문화뿐만 아니라 모든 구성원의 근면함과 협력적인 재능, 그리고 그들의 정치적 사회적 제도의 기본 구조를 지지하는 종교적, 철학적, 도덕적 전통에 있다. 모든 만민이 자유주의적 또는 적정 수준의 정부가 작동하는 상황을 가지게 된다면 상이한 만민 간의 평균적 부의 차이를 다시금 좁혀야 할 이유는 없다. 롤스. 롤스는 질서 정연한 사회로 진입한 이후에는 그 사회가 여전히 빈곤할지라도 더 이상의 원조는 요구되지 않는다고 보았다. 원조의 사회 간의 부와 복지의 수준은 다양할 것이다. 그러나 부와 복지 수준을 조정하는 것은 원조의 목표가 아니다. 단지 고통받는 사회만 도움이 필요하다. 열악한 천연자원과 빈약한 부를 가진 사회라 할지라도 만약 그들의 종교적 도덕적 신념과 문화가 그 기반이 되는 해당 사회의 정치적 전통, 법, 재산과 계급 구조가 자유적이거나 적정 수준의 사회를 유지하게 할 수 있는 정도라면 질서 정연해질 수 있다. 롤스. 롤스는 원조의 목적이 고통받는 사회의 정치 문화를 개선하여 질서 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보았다. 원조의 절대 빈곤과 그에 따른 배고픔, 열악한 영양 상태, 주거의 부족, 문맹, 질병, 높은 유아 사망률, 낮은 평균 수명 등은 나쁜 것이고 절대 빈곤을 감소시키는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풍요한 사람들에게 있다는 이 두 가지 가정이 올바르다면 우리는 절대 빈곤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도울 의무를 갖게 된다. 이는 연못에 빠져 죽어가는 아이를 구할 의무보다 약한 것이 아니다. 싱어. 싱어는 원조의 목적이 인류 전체의 행복 증진에 있다고 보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